경사진 길을 운전해서 올라가다가 멈춰선 후 다시 오르막길을 가고자 하는 상황을 상상해보세요. 브레이크 페달에서 가속 페달로 전환하려면 몇 초가 필요합니다. 브레이크 페달을 놓으면 그 즉시 중력이 작용하여 차량이 뒤로 굴러가기 시작합니다. 경사진 곳에서 차량에 시동을 거는 것은 항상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런 상황에 우리에게 도움을 줄 기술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경사로 밀림 방지장치 에이치에스에이라고 하는 기술이며 운전자가 브레이크 페달을 놓은 후에도 몇 초 동안 브레이크를 유지합니다. 그동안 운전자는 브레이크와 가속 페달 사이를 바꾸어 밟을 수 있고 뒤로 굴러가지 않고도 오르막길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중력에게는 안타까운 일이네요. 간단히 말해 경사로 밀림 방지장치는 오르막길 주행 상황에서만 브레이크 페달을 놓은 후에도 브레이크를 계속 작동시킵니다. 정상적인 주행 조건에서는 브레이크가 장시간 작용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차량은 정상 주행 상황과 오르막길에서 시동을 걸 때의 상황을 어떻게 구별해낼까요? 이 지능형 컨트롤러에 대해 자세히 살펴봅시다. 필수적 구성 요소를 최대한 적게 사용하여 간단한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를 설계해 보겠습니다. 여기 이 운전자는 경사로에서 시동을 걸려고 합니다. 운전자가 경사로면에 차량을 고정할 만큼 브레이크 페달을 밟았습니다. 마스터 실린더의 압력 센서가 유체 압력을 측정하여 이 데이터를 에이치에스에이 컨트롤러로 전송하는데 명확한 전자적 시스템입니다. 이 압력값은 운전자가 브레이크 페달을 놓은 후에도 에이치에스에이가 유지해야 하는 정확한 압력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이제 상황이 쉬워졌습니다. 운전자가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떼자마자 에이치에스에이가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에이치에스에이는 전자 컨트롤러를 사용하여 발을 놓을 때에도 동일한 압력을 유지합니다. 이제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밟습니다. 에이치에스에이는 가속 페달이 눌린 것도 감지합니다. 이때 컨트롤러는 점진적으로 브레이크 압력을 해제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이 시스템은 아주 간단하기는 하지만 경사도로와 평면도로를 구분할 수 없습니다. 또한 운전자가 오르막길과 내리막길 중 어느 방향으로 갈지 알 수 없습니다. 이 시스템은 차량이 평면도로에서 출발하더라도 장시간 브레이크를 유지합니다. 이것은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시스템을 사용하면 운전자가 오르막길을 올라가야 할 때만 수동으로 에이치에스에이를 활성화해야 합니다. 아주 싫증나는 일이죠. 운전자가 스위치를 조작할 필요가 없도록 이 설계를 개선해 보겠습니다. 종방향 가속도 센서도 설계 시 사용됩니다. 종방향 가속도 센서는 도로의 기울기를 추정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 센서는 홀 효과에 따라 작동합니다.
Transmission position sensor라고 하는 다른 센서로부터 기어 위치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도로의 기울기 및 기어 위치에 대한 정보를 통해 에이치에스에이는 지능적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작동 방식을 알아보시죠. 기울기가 사전에 설정된 값보다 크고 차량이 주행 모드에 있는 경우 에이치에스에이가 작동하게 되고, 즉 이전 경우와 마찬가지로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여기 흥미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밟으면 에이치에스에이는 갑자기 브레이크를 놓지 않고 오히려 경사로의 경사도에 비례해 브레이크를 풀게 됩니다. 심지어 컨트롤러는 경사도를 기준으로 브레이크를 해제하는 속도까지 계산하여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느껴지도록 합니다. 이 예시들에서 살펴본 것은 현대적인 에이치에스에이의 아주 기본적인 모델입니다. 요즘 차량들에 실제로 적용되어 있는 에이치에스에이는 이것들보다 훨씬 더 복잡합니다. 지금까지 에이치에스에이가 어떻게 오르막길에서 차량을 출발시키는 것에 도움이 되는지를 보았습니다. 이러한 일반적인 상황 외에도 에이치에스에이는 추가적인 한 가지 상황에서도 작동해야 합니다. 바로 이런 상황, 즉 운전자가 내리막길에서 차량을 멈춘 후 후진하려고 할 때입니다. 내리막길에서 역방향으로 이동하는 것은 오르막길에서 앞으로 가는 것보다 더 어렵습니다. 브레이크와 가속 페달 사이에서 전환하는 것 외에도 뒤쪽 시야 확보를 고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상황에서는 운전자가 백미러를 보는 동안 에이치에스에이가 브레이크를 잡아줄 것입니다. 에이치에스에이는 사용자가 스로틀 페달에 어느 정도의 압력을 가할 때까지 브레이크를 유지합니다. 충분한 토크가 생성되면 에이치에스에이의 작동이 멈춥니다. 에이치에스에이가 작동하게 되는 두 가지 상황을 보셨는데 나머지 두 가지 상황에서는 에이치에스에이가 작동할 필요가 없습니다. 요약하자면 원치 않는 상황에서 중력이 작용하고 있을 때 에이치에스에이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 다른 영상과 함께 곧 만나요. 감사합니다.